이제 여러분들도 알약 잘 먹을 수 있어요. 의심하지 마세요. 양요섭 덕분에 오늘도 성장했다. 그렇지. 약 먹는 게 힘들다고요? 이거는 그냥 저만의 꿀팁인데, 자, 숙여서 이렇게 입 모양이 있잖아요. 알약이 여기 뜰 수 있게, 맞아요. 캡슐. 캡슐형 약. 캡슐형 약은 이렇게 넣고 물을 삼킨 다음에 이렇게 하면 알약이 여기 뜨잖아요. 그죠? 알약이 여기 뜨니까 삼키면 물만 들어간단 말이죠. 그래서 알약을 먹고 물을 삼킨 다음에 이렇게 해서 순식간에 물을 먼저 먹더라도 먹고, 응? 그 다음에 알약을 삼킨 다음에 이렇게 삼키지 말고 이렇게 하고 그러면은 알약이 목구멍 쪽으로 뜨죠? 순식간에 그냥. 이건 약간 오버하고, 이렇게 입이 있으면 여기 목구멍이 있어요. 근데 물을 삼키면 여기에 둥둥 뜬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해서 먹으면 이 위로 둥둥 뜨니까 막 삼키면 물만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얘는 들어가다가 이 목구멍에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숙이고 있다가 1, 2, 3, 으짜 이렇게. 근데 이거는 캡슐형만. 아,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고요? 자, 물이 있잖아요. 근데 약이 여기 있다고 쳐요. 어허? 이 상태면 지금 물이랑 알약이랑 같이 있잖아요. 알약이라고 쳐요, 이거 사탕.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알약이 위로 뜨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얘를 숙여봐요. 얘를 딱 숙이면 이쪽 목구멍 쪽으로 알약이 뜨겠죠. 삼키면서 고개를 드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알약 먼저 삼켜요? 알약? 나 실전은 어려워요. 그쵸, 입은 꼭 다물어야죠. 입은 당연히 꼭 다물어야죠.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제 알약 걸릴 일이 없어요. 이제 진짜 오늘 여러분들 라이브 보신 분들은 좋은 거 배우셨습니다. 이 강의의 요는 목구멍과 알약을 최대한 가깝게 만들어서 삼켜야 목구멍에 걸리지 않는다.
그거는 환이잖아요. 여러 개 먹고 물 마시면 끝. 숙취 사라지죠. 물약을 맛있게 먹는 방법은 코 막아야죠 뭐. 이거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어색할 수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의심하지 마세요. 아주 좋은 라이브 방송이었어. 알약 먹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알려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유익한 라이브 방송이었습니다.